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상담 문자로 보내주신 사연 확인합니다. 안녕하세요. 한 달 전에 경기도 광주시 광주역 인근에 미분양이 나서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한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 아파트 사십사 평을 계약했습니다. 역동 중앙공원 개발과 광주 역세권 개발로 전망이 좋다고 해서 계약을 했는데 정말 그럴까요? 라는 문자를 보내주셨거든요. 자, 일단 광주로 가볼 거고요. 이 지역의 여러 가지 호재 소식을 보고 미분양이 났다고 하니까 기회를 잡으셨습니다. 과연 괜찮은 선택이었는지 전망 어떻게 보실까요?
작년도 한 이십이 년도 시월 정도에 분양했던 물건이에요.
어, 네.
제가 이 광주 지역, 경기도 광주 지역을 상담해 드리면서 역동, 경기도 광주 역동, 광주역 인근, 그리고 삼동역, 삼동역 인근, 그리고 아래쪽에 트라이앵글로 태전동 일대를 한번 관심 있게 보셔라 라고 한번 상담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네. 음, 네.
그 중에서 대표적인 역동 지역의 분양 물건이었지만 일부 대형 평수가 미분양이 나면서 선착순으로 이제 그 계약을 하신 것 같아요. 좀 보겠습니다. 자, 본 역동 지역, 경기도 경강선 광주역이 들어가 있는 지역인데요. 자, 보시는 대로 경기도 광주역의 인근에 있는 아파트 단지고요. 또한 경기도 광주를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으면서 지금 보시는 대로 경기도 광주의 역세권 도시개발구역, 그리고 본 아파트가 안에 들어가 있는 역동중앙공원이 개발되는 아파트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육백구십 세대, 이 인근에서 건너편에 있는 이편한 세상 단지가 이천 세대, 그렇지만 한 이천십육 년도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로서는 좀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오고요. 위쪽에 바로 보게 되게 되면은 자이앤자이 최근에 이제 이천십팔 년도 지금 준공 완료됐던 아파트가 같이 지금 있는 세 개의 아파트, 이편한, 그리고 데시앙, 그리고 자연앤자이까지 아파트를 좀 가격적인 비교를 좀 해봐야 된다라는 판단이 좀 들겠고요. 자, 개요를 좀 보겠습니다. 천육백구십 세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청약일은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말경에 이루어졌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입주 연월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도 사월 달에 입주 예정입니다. 천육백구십 세대고요. 자, 그러면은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일정을 쭉 넘어가서 공급, 공급 내용을 좀 볼까요? 자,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오구 타입부터 백십사 타입까지 이십오 평, 삼십사 평, 그리고 사십사 평대 아파트가 사, 오십, 이십, 오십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 분양가가 사억 천팔백이었고요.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오억 구천, 그리고 지금 분양받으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가 팔억 천만 원의 분양가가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지금 타입별 그리고 금액대별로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청약 당시에, 청약 당시에 어떤 평수들이 지금 미분양이 났기 때문에 나서 본 아파트를 지금 선착순으로 매수를 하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오구 타입이나 지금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 순위에서 거의 다 지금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사십사 평, 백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 어, B타입과 C타입이 지금 미분양이 나면서 본 물건에 대해서 지금 선착순으로 이루어졌다 지금 보여지고요. 자, 그러면 본 사이트에서의 지금 비교 대상 아파트가 지금 원거리에 있기 때문에 바로 인근에 있는, 바로 인근에 있는 지금 본 아파트와 아래쪽에 있는 이편한 세상, 그리고 위쪽에 있는 자이앤자이 아파트를 를 가지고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지금 자이앤자이 같은 경우에 본 아파트는 천육백구십 세대, 위쪽에 있는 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천삼십일 세대, 아래쪽에 좀 단지가 나눠져 있지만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는 한 이천이백 세대의 아파트가 광주역 인근에, 경기도 광주역 인근은 역동 지역에 몰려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입주 시기 보겠습니다. 자, 입주 시기 같은 경우에는 위에 지금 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십팔 년도가 이십일 년도 어, 이 년차 아파트고요. 지금 비스타 데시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십육 년도에 준공 예, 입주 예정이고, 아래쪽에 있는 이편한 세상 지금 대단지 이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도에 준공이 완료된 아파트다라고 지금 입주 시기를 비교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본 아파트에 있어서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 실거래가. 자, 지금 자이앤자이와 비스타 데시앙 같은 경우에는 최근 거래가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안 나와 있고, 지금 이편한 세상 아래쪽에 있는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에는 어, 육억대부터 지금 육억대, 지금 육억대 선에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호가를 좀 보겠습니다. 위쪽에 좀 자이앤자이 같은 경우에는 팔억대 초반이 형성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지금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는 육억 팔천부터 팔억 천까지 삼십삼 평형의 지금 고로 동일 가격대가 지금 팔억 선, 매매 호가 육억 팔천부터 칠억, 팔억, 팔억 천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금 매물 호가 같은 경우에는 이 광주역, 역, 광주역 인근에 지금 삼십사 평 아파트 같은 경우는 칠억대 후반부터 팔억 선 초반까지 형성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본 내용을 봤을 때는 현재 지금 본 우리 그 시청자분께서 분양받으신 아파트는 사십사 평이에요. 인근에 있는, 인근에 있는 삼십삼 평, 이십일 년도 준공 연차, 그리고 십육 년도 준공 연차가 최저 육억대 중반부터 최고 지금 팔억대 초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형대에 있어서 지금 상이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삼십삼 평대 아파트, 광주역 삼십삼 평대 아파트가 일단은 가격적인 마지선을 지금 형성하고 있다라고 일단은 가격적인 측면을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이 지역에, 이 지역의 입주 물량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입주 물량을. 자, 본 아파트의 지역, 경기도 광주입니다. 경기.
광주시. 광주시 아파트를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부터 이십칠 년도까지 입주 물량을 봤을 때 전반적으로 지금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 내년까지는 입주 물량이 적정 수요보다 위쪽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본 아파트가 들어서는 이십육 년도 약간 상회하지만은 이십오 년도, 이십칠 년도에 있어서는 지금 입주 물량이 거의 지금 전무하기 때문에 일단은 본 아파트에 있어서 입주 물량은 적정선에 와 있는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좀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광, 경기도 광주역 일대의 대단지 아파트들이 있지만 평형대를 보게 되면은 삼십삼 평 이하, 삼십사 평 이하의 평형대로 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분양받으신, 분양받으신 사십사 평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좀 희소가치가 있지 않을까 좀 예상이 들겠고요. 또 주변에 말씀드렸던 대로 가격적인 마지노선 자체가 삼십삼 평이 팔억, 육억대 중반부터 팔억대 초반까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본 아파트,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실거래가가 지금 사십사 평 같은 경우에 분양가는 팔억 천에 형성되어 있지만은 지금 실거래가, 분양가, 거래가 같은 경우에는 팔억 이천에서 팔억 한 사억 중반대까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도 인근 시세 대비해서 안정성을 좀 띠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마지막으로 입주 물량에 있어서도 어, 입주 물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신 이 지역 같은 경우에 입주 물량이 타 지역보다도 월등히 많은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희소가치, 인근 시세, 그리고 입주 물량 측면에서 가지고 가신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큰 문제가 없는 아파트의 매물이 아닐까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